제구 대 성남시의회 십일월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성남시의회는 지난 십칠일 성남종합스포츠센터 A동 다목적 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년 성남시 체육인의 밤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한 해를 결산하면서 관내 체육발전에 이바지한 대상자를 선정해 표창하고 우수한 선수들을 격려하는 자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덕수 의장은 체육은 단순한 신체 단련과 취미 활동을 넘어 이제는 우리 삶의 일부가 되었다며 앞으로도 성남시 체육이 더욱 발전하기를 기대하며 성남시의회도 모두가 건강한 체육도시 성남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시군의회 의장협의회 제백칠십사 차 정례회의가 동두천시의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정례회의에서 협의회는 사무국 운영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제이 차 추경 예산안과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또한 포천 세종고속도로의 통행료 인하를 촉구하는 건의문을 채택하여 고속도로의 공공성과 지역 주민들의 부담 완화를 위한 노력을 보였습니다. 이덕수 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협의회의 안건이 대한민국 시도 대표회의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된 것을 언급하며 협의회의 노력이 전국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지난 십팔 일 판교 그래비티 호텔에서 개최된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연합회 창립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연합회 회장단과 운영위원장을 선출하여 연합회의 본격적인 운영 기반을 다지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덕수 의장은 이번 연합회 창립을 계기로 기업 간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 시스템 반도체 산업의 경쟁을 높이고 성남시가 시스템 반도체 중심 도시로 도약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기 동부권 시군의장협의회는 십구 일 하남시의회 소회의실에서 제백삼십 차 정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의회는 제백이십구 차 정례회의 결과보고와 함께 경기 동부권 시군 의정활동 우수의원 포상규정 일부 개정안, 이천이십오 년 주요 사업 및 예산 집행계획 승인의 건 등 네 건의 안건을 처리하고 경기 동부권 상수원 관리구역 피해 대응을 위한 협의체 구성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성남시의회 이덕수 의장이 이십 일 수정구 보건소 대강당에서 열린 호국무공수훈자 공적비 건립 이십 주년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명복을 빌며 국가유공자의 희생정신을 되새겨보고자 하는 취지에서 마련되었습니다. 이덕수 의장은 오늘 기념행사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헌신한 무공수훈자의 애국과 희생정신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그 희생과 헌신에 깊이 감사드린다라며 영웅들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공훈이 후세에 길이 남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 이덕수 의장이 이십일 일 성남시청 일 층 누리홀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사 년 성남시 우수공예품 전시전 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한국전통민속공예협회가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성남시 공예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공예산업 발전과 판로 개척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전시전에는 나전칠기, 한지, 섬유, 도자, 국악기 등 육십여 종의 민속공예 작품이 전시되었습니다. 이덕수 의장은 이번 우수공예품 전시전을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성남시 전통공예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지난 이십사일 탄천 야구장에서 개최된 제이 회 성남컵 유소년 야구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성남시 체육회가 주최하고 성남시 야구 소프트볼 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사 일간 탄천 야구장 및 모란 야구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이덕수 의장은 미래의 대한민국 야구를 이끌어 나갈 주역들을 발굴하고 육성함으로써 우리나라 유소년 야구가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 이덕수 의장이 이십오일 성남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에서 개최된 제십이 회 성남시 통고구마 축제에 참석했습니다. 그동안 수능시험 준비로 지친 수험생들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사회로 진출하는 청소년들에게 따뜻한 응원의 시간을 제공하고자 마련되었는데요. 이날 이덕수 의장은 수능을 준비하기 위해 애쓴 학생들이 그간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 이덕수 의장이 이십육일 정자동 킨스타워에서 개최된 성균관대 팹리스 에이아이 혁신연구센터 개소식에 참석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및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신기술 교육과정 운영과 기술 자문을 통한 관내 기업의 애로사항 해결, 알앤디 역량 강화를 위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덕수 의장은 오늘 개소식이 사 차 산업시대 성남의 미래산업으로 유망한 시스템 반도체 산업의 흐름을 파악하고 통찰을 얻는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라며 사 차 산업 특별도시로서 성남시의 위상이 앞으로 더욱 공고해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이십구일 시청 일 층 온누리와 로비에서 열린 제십팔 회 가족문화제에 참석했습니다. 아동복지시설 지역아동센터 법제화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지역아동센터 종사자에 대한 표창을 비롯하여 센터 아동들이 준비한 공연과 작품 전시, 체험 부스 등을 운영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사회적 돌봄이 필요한 우리 아동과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우리 지역 아동센터 종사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센터의 우리 아이들에게도 더욱 적극적인 관심과 사랑을 당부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성남시청 및 시청공원에서 열린 성탄트리 점등식에 참석했습니다. 성남시는 성탄절을 앞두고 희망과 소망을 전달하기 위해 성탄트리 점등식을 개최했는데요. 이덕수 의장은 성탄트리 불빛을 통해 시민 여러분께 연말의 온기가 가득 전달되길 희망한다며 성탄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더욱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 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